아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깜짝 놀랬거든? 침착맨이었어요. 번호를 바꿨대. 유출돼서. 근데 저도 유출돼서 한번 바꾼 적 있거든. 재작년인가? 저 번호 <laughs> 유출돼가지고 번호 예전에 한번 바꿨었어요. 그래서 마이크 뭐 쓰면 좋겠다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옛날부터 이 저렴한 마이크를 쓰고 있어가지고 요 CM5010 프로 딱히 바꾸진 않고 있거든. 이거 지금 3개째 똑같은 거 쓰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근데 이제 이거를 쓰는 이유가 이제 그 스피커 소리가 들어가요. 이제 너무 좋은 마이크를 쓰면은 이 스피커 소리가 다 흡수를 해가지고, 그래서 마이크가 너무 좋으면 안 돼. 적당히 좋아야 돼. <laughs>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오디오 믹서에 물려서 쓰거든요. MGP 12X에다가. 근데 컴퓨터에 물리면 어떤지 잘 모르겠어. 이거를 믹서에 물려서 쓰는데. 근데 어쨌든 저도 뭐 좋은 마이크 생각이 없는 건 아닌데 뭐 지금보다 딱히? 딱히 바랄 게 없어가지고. 근데 만약에 이거 고장나면은 다음 마이크는 한번 딴 거를 써볼까? 뭐 그 정도지. 근데 그게 마이크가 참 그래. 엄청난 차이가 안 나. 그 좋은 마이크랑 안 좋은 마이크랑. 물론 이제 귀가 이제 좀 민감한 사람들은 느낄 수 있는데 그렇게 엄청난 차이는 안 나요. 이거 먹자 일단. 이거 우거지국? <laughs> 하여튼 그런 국입니다. 예, 저 오디오 믹서에 다 물려서 쓰고 있어요. 마이크는 그냥 5010 프로 이거 한 3, 4만 원 정도 해. 얼마 안 해. 아, 컵이요? 제 뒤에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마이크 좋으면 좋지. 근데 이제 좀 저는 이제 그거 있잖아요. 그 이제 고급 마이크 쓰면 이거 말아버렸네? 에이, 그냥 먹자. 그냥 말아서. 그 고급 마이크를 쓰면은 그 앞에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암에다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앞에 있는 그 밥솥 같은 마이크 알지? 그거. 나 그거는 못 쓰겠어요. 앞에 뭔가 거치적거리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그냥 나 이거 쓸래 그냥. <laughs> 근데 그거 적응한 사람들은 또 그냥 곧잘 쓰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거 못 참을 것 같아요. 저 뭐 먹냐고 이거 우럭국 우거 뭐라 그러지? <laughs> 고추장 우거지국? 근데 이게 그래. 이 방송 세팅하다 보면은 자꾸 욕심이 나. 아, 뭐 이것도 바꾸고 싶은데? <laughs> 이거 바꾸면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 또 그거 고민하는 재미가 있지. 근데 저는 카메라는 잘 바꾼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카메라 그거 뭐였지? 그거 썼었는데 원래는 이 카메라였거든? 눈부셔. 앞이 안 보이잖아. 원래는 이거 썼었는데 이거를 이제 서브로 쓰고 있죠. 아, 눈이 너무 부신걸? 기다려봐. 이게 자동 옵션이 안 돼. 기본값 됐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전에 쓰던 캠. 이게 이제 그 디지털 카메라를 물려가지고 지금 쓰는 캠. 새로 산 거. 근데 이게 확실히 좋아. 일단 조절 같은 게 다 용이하고 무엇보다 이제 60프레임이 뜨거든요, 이게. 그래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보통 이제 방송 이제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캠 쓰실 때 이제 DSLR이나 캠코더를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죠. 발열 문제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해외 스트리머 분이 이거 쓰신다는 거 옛날에 한 2, 3년 전에 이거 그래서 따라서 산 건데, 역시 남이 쓰는 거 보고 따라서 사는 게 제일 좋아요. 그 검증이 된 거거든. 아직까지는 뭐 발열 문제 그런 건 없어요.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저 이 오디오 믹서도 그 풍모씨께서 쓰시는 거 그거 따라서 산 거거든요. <laughs> 역시 남이 잘 쓰는 거, 잘 돌아가는 거, 검증된 걸 써야 돼. 이게 괜히 뭐 남이 안 써본 거 쓰다가 아이씨 이것도 아니네 이러면서 그럴 필요 없이 역시 잘 검증된 걸 써야 됩니다. 이게 카메라도 이제 그 해외 외국 스트리머가 쓰던 거. 근데 이거는 더 좋은 모델이 지금 있긴 해.
일단 뭐 마이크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마이크는 이제 방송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도 강추입니다. 이게 그냥 올라운드 마이크라서 그냥 이거 쓰시면 돼요. 고민할 필요 없어요. 가성비가 되게, 되게 좋아. 5010 프로, 5050 프로까지 있는데 뭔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네, 무료 광고 포함입니다. 제 카페 가시면은 제 컴퓨터 세팅에 다 들어있어요. 이거 뭐 무슨 모델인지. 증폭은 껐어요. 제가 믹서를 쓰잖아요. 이게 그 전원을 주입을 그 전원 단자 연결하면은 증폭 안 켜도 볼륨 확보가 돼요. 그리고 이제 증폭을 키는 거는 좀 그런 좀 노이즈 문제가 있죠. 아무래도 증폭 안 키고 볼륨을 확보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야. 디코할 때 써도 괜찮아요? 괜찮죠. 근데 디코할 때는 반드시 이어폰 헤드셋 써야 돼요. 네, 디코도 강추입니다. 이거 같은 마이크 쓰는데 메인보드에 바로 연결하니까 노이즈가 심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디오 믹서에 물려서 쓰거든요. 그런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 나는. 그게 보드에 연결해서 노이즈가 생기는 경우는 보통 접지 문제입니다. 특히 사운드 장치가 가장 큰 그 접지 영향을 받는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운드 장치는 다 접지를 물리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콘센트 자체를 접지를 시켜가지고 그거 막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사운드 장치는 다 그 접지 문제가 일어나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디오 믹서에 물려서 써서 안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접지 콘센트 5만원짜리 있는데 저 그거 썼었거든요. 접지 콘센트. 저는 처음에 그거 좋다고 썼어요. 아, 이 기적의 신기술이다. 야, 씨, 이제 노이즈, 화이트 노이즈 안 생기네. 완전 좋다. 한 3년 썼는데 3년 쓰니까 이거 문제가 일어나더라고요. 그 콘센트가 고장 나갔는데 어떻게 고장이 났냐면 누전이 났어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집안에 막 불 다 꺼지고 컴퓨터 막 방종되고 그래가지고 그 뒤로는 그거 안 써요. 그래서 아예 가장 안전한 거는 그냥 접지 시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건 우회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게 확실하지가 않더라고. 접지 시공, 접지 시공. 아무튼 마이크를 컴퓨터에 바로 물리셔서 쓰시는 분들은 접지 안 돼 있으면 100% 노이즈 일어납니다. 그래서 믹서를 따로 쓰셔도 되는 거고, 믹서 이제 방송하시면 믹서 저렴한 거라도 있는 편이 좋아요. 오디오 믹서 이제 10만원 미만 나오는 것도 꽤 있으니까. 저 오디오 믹서 제가 쓰는 건 엄청 비싼 거예요, 이거. 그리고 공간 차지 엄청나. 제가 쓰고 있는 뭐 컴퓨터 주변 기기 전부 다 카페에 가면 있습니다. 거기에 김도 컴퓨터 사양하고 써 있어요. 그거 보시면 돼요. 아파트 접지 같은 경우는 접지를 어디다 연결하냐면 보통 수도관이나 그냥 벽에다 대충 꼽아놓는 경우. 그러니까 아파트 자체가 이제 아예 접지 설계가 안 돼 있으면 좀 힘든 경우가 많지. 그래서 좀 힘든 것 같아. 지금 제 방도 접지가 안 돼 있긴 해요. 지금 이 건물도. 그래서 오디오 믹서 쓰는 거고. 보통은 이제 주택에서 접지를 할 때는 그 접지선을 쭉 빼가지고 땅에다가 이렇게 딱 막아놓거든. 근데 아파트는 그게 힘들잖아. 저 아파트요. 저 방송 장비 납치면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글쎄요. 한 1,000만 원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더 될라나? 가장 가격이 많이 나가는 거는 역시 이제 요 카메라 하고 이제 컴퓨터겠죠? 컴퓨터. 그 중에서도 이제 그래픽 카드, 그리고 이제 오디오 믹서, 모니터, 뭐 이런 거 다 합치면은. 송출컴이 엄청 비싸요. 제온이라서. <laughs> 제가 왜 송출컴 제온을 쓰냐면 그냥 송출컴 때문에 말썽이 일어나는 게 싫었어 그냥. 그래서 안정성 가장 뛰어난 제온, 그걸로 그냥 산 거지.
아니, 그러니까 카메라가 비싸요. 이거 렌즈가 더 비싸. <laughs> 솔직히 이거 요 앞에 이렇게 비추는데 이렇게 비싼 렌즈가 필요가 있겠냐면서도 어쨌든 멀티탭, 예, 그거 교체한 거예요. 그게 접지 멀티탭이었는데 그거 그냥 일반 멀티탭으로 교체했어요. 그것 때문에 누전 일어나가지고. 아무튼 그래, 이제 방송 오래 하다 보면은 뭔가 컴퓨터 때문에 골치 썩이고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가 않아. 그냥 좋은 걸로, 그냥 안정적인 걸로 맞추고 신경 끄고 싶은 마음? 그게 가장. 컴퓨터가 말썽 일으키기 시작하면은 밑도 끝도 없거든. 아씨, 뭐가 또 고장났지? 나 왜 컴퓨터 또 안 켜지지? 아, 또 소리 안 나지? <laughs> 이러면서 한두 시간씩 붙잡고 있으면 승질이 뻗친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좋은 걸로 맞추는 것 같아. 이제 돈 여유 되는 한. 커비는 자고 있습니다. 아, 컴퓨터 청소 언제 마지막으로 했나요? 한 2달 됐나? 근데 귀찮아. 일단 저 본체를 끌어내리기가 졸래 귀찮아. 그래서 한 번씩 안 켜질 때마다 청소합니다. 컴퓨터 안 켜지네? 먼지가 쌓였나 보지? 이렇게 꺼내가지고 뚜껑 열면은 먼지 쌓여있고. 아, 저 케이스가 너무 무거워 그냥. 왜 이렇게 무겁지? 아, 이제 나름대로 방음 케이스라 그래서 샀거든? 근데도 이거 그 쿨러 소음. 그 쿨러 오래돼서 나는 소리 알죠? 들들들들들들 그 소리.
다음에 컴퓨터 업그레이드 할 때 4K로 넘어갈까? 3080이면 되겠지? 3090? 물론 여러분의 화면에서는 4K로 안 보일 겁니다. 송출은 1080이에요. 물론 가능은 한데 지금 bitrate가 8000이 한계라서 깍두기 이만큼씩 생겨요. 그래서 지금 4K 방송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방송 여건상 어쩔 수가 없어요. 1080이 한계예요. 그래서 내 화면에서라도 그냥 4K로 보이는 거지. 아니야, 3090이면 될 것 같은데. 인방 4K가 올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인터넷이 지금 여러분 쓰는 거에 다 2배로 올라가야 돼요. 아, 4배로 올라가야 돼요. 속도가. <laughs> 근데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트래픽이요. 모든 이통사는 이제 트래픽이 쌓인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4배로 쌓입니다. 그거 감당 안 돼요, 그게. 그 방송 회사나 인터넷 회사나 그 4배 트래픽, 지금도 지금 트래픽 때문에 버퍼링 걸리는데 지금 4배 트래픽 더 나온다 그러면 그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마 한참 뒤에나 될 거야. 오랜 시간이 걸릴 거야. 아마 4K로 넘어가려면 인터넷 방송이. 왜 4배냐면요. 해상도가 4K로 넘어가서, 아, 4배죠. 그쵸, 4배죠. 어? 1080 이렇게 4개가 붙어 있으니까. 곱하기 곱하기로. 그래서 내 생각은 이래. 다음 게임컴은 3080이나 3090 플러스 Gen3 AMD, 이번에 새로 나오는 Gen3 3090이나 3080 하이엔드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그리고 하는 게임 똥게임. 근데 그 정도 스펙이면 4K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엔간해서는 그냥 뭐 빡센 게임 뭐 프레임 방어할 거 아니면은 엔간해서는 그냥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옛날부터 4K를 되게 경험하고 싶었어 그냥. 아 맞다, 데바데 4K 지원돼요? 지원되나요 4K? 응? 그게 그냥 장식으로 되는 거 말고 렌더링 100%로 4K 지원이 되는지 혹시 아시는 분? 어 돼요? 어쨌든 4K 좀 궁금하다. 아니 그게 4K라도 짭 4K가 있어. 그냥 두 배로 뻥튀기한 그냥 장식만 그냥 4K 있거든. 근데 그렇게 구현하는 것도 있고, 게임 자체에서 이제 4K 지원하면은 이제 렌더링 100%로다가 이제 4K 지원하는 것들, 그런 거 말하는 거지. 아니 뭐 텍스처는 괜찮아요. 차라리 그러니까 렌더링이라도 100% 되면은 그 정도는 만족할 수 있어. 뭐 텍스처 두 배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그 돈으로 보약이나 사 먹어. 아 제가 좀 웃긴 게 제 체질이 좀 보약이 안 받는 체질이에요. 좀 골 때려요. 저는 보약 먹으면 몸에서 오히려 거부 반응 일으켜요. 약간 그래서 그냥 밥 잘 먹고 그냥 기본적인 것만 잘 먹으면. 아니 근데 저는 옛날부터 그랬어요. 어렸을 때부터 난 보약 먹으면은 부작용이 일어났어 항상.
근데 이런 체질이 있어. 아, 어쨌든 다 먹었다. 아, 여기도 비슷한 체질이 있네. 총명탕은 뭐야? 저 비타민 먹고 있어요. 아, 맞아. 그 30일날 그거 나온다며. 워치독스 리전. 응? 그거 멀티예요? 뭐야? 싱글이야 멀티야? 물론 멀티는 되겠지? 그러니까 뭐 싱글이 메인이에요? 멀티가 메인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멀티는 어떤 식으로 돼 있는 거지? <clears throat> 아, 싱글 메인이야? 재밌겠다. 그타 같은 느낌으로. 싱글 메인으로 GTA 같이. 아니, 나 그거 너무 궁금해. 막 캐릭터 되게 희한한 거 많더라고. 어? 야, 동네 할머니, 양봉업자. <laughs> 캐릭터 되게 희한하더라고. 그래서 궁금해 그냥. 아, 그러니까 내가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관심 항목에 넣고 있어요 지금. <laughs> 리전 똥게임이라고요? 아, 그래? <laughs> 아, 근데 그보다도 진짜 이거 일정이 지금 월말에 지금 빡세게 몰려있어. 이게 LOL도 해야 되고 심지어 30일부터 불포 2배입니다. 3일인가 4일인가 5일이라고는 하는데 일단 뭐 4박 5일이겠지. 어쨌든 불포 이벤트도 해야 되고 LOL도 해야 되고 <laughs> 할 게 너무 많아 월말에. 아, 지금 LOL은 안 해도 된다니까? 아니야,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laughs> 하지 마세요. 이렇게 빌게요. <laughs> 아, 미안해. 나 그 뭐냐, 응? 그거 하잖아. 내전. 그 나를 위해서라도 조금이라도 하려고. 내가 개가 되라면 개가 되겠어. 월! 월! 월!
<laughs> 이렇게 내가 LOL을 하지 말라고 빌게. 왜 요네 이렐리아 연습하시나요? 다들 기대하고 있어요. 제 요네 이렐리아에 대한 기대가 무척 큽니다. 그래서 1경기라도 제가 보여드리려면은 연습을 해야 돼요. 1경기 지면 2경기는 국밥 피부로 가고, 만약에 3경기를 가면 3경기는 모르지. 이거는 그때 가봐야겠지. <laughs> 무조건 1경기는 도렐리아 요네 갑니다. 칼챔 갑니다. 아 근데 저 미드 포지션이에요 이번에. 그래서 정글을 못 가. 아 근데 진짜 얘도 요즘은 요네 지금 폼 올라왔어. 좀만 있어봐. 진짜 요네 폼 많이 올라왔어 지금. <laughs> 이거 좀 치고 올게요. 치고 오겠습니다. 잠시 emote chat으로 해놓고 갈게요. 왜 안 되지?